기술 혁신, 인공지능, 생명공학, 나노기술, 양자 컴퓨팅 등 기술 발전이 계속해서 경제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러한 혁신은 생산성 향상, 새로운 산업, 제품 및 서비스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지속 가능성 및 녹색 경제. 더욱 지속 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인 경제로의 전환은 성장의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. 재생 가능 에너지, 청정 기술, 지속 가능한 관행에 대한 투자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화 및 연결성. 인터넷 및 기타 디지털 기술을 통해 사람, 장치 및 시스템의 연결성이 증가하면서 다양한 산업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전자상거래, 온라인 서비스, 원격 근무 등 디지털 경제는 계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. 인구 통계학적 변화. 인구 증가, 일부 지역의 인구 노령화, 인력 인구 통계의 변화는 경제 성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인력 교육 및 의료 서비스를 포함하여 변화하는 인구 통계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계화. 세계 무역 역학의 몇 가지 과제와 변화에도 불구하고 세계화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국제 무역과 투자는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지만 경제적 불평등과 지정학적 긴장과 관련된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. 인프라 투자. 전 세계 정부는 교통, 에너지, 디지털 인프라를 포함한 인프라 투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투자는 경제활동을 활성화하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. 교육 및 기술 개발. 잘 교육받고 숙련된 인력은 경제 성장에 매우 중요합니다. 교육, 직업훈련, 평생 학습에 대한 투자는 국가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의료 및 생명공학. 맞춤 의학 및 생명공학을 포함한 의료 분야의 발전은 더 길고 건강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으면 이는 결과적으로 경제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. 규제 환경. 정부가 설정한 규제 체계와 정책은 경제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친비즈니스 정책, 지적재산 보호, 경쟁 규제는 혁신과 기업가 정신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경제적 회복력. 전염병, 자연재해 등 충격과 불확실성에 대한 경제적 회복력을 구축하는 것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. 경제의 미래는 기존 추세를 뒤흔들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사건과 블랙스완 사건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지역과 국가마다 고유한 상황에 따라 경제 성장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